오늘 본문 말씀은요, 어, 레위의 아들들의 종족들, 그러니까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자손들의 이 종족별 인구를 계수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각각의 종족들이 회막의 이 어떤 부분과 물품들을 울-, 운반을 하고 책임을 맡고 있는지, 또 이들이, 어, 진을 쳤을 때 회막의 어느 쪽에 진을 치고 경계 임무를 수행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역시, 이 임무 역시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습니다. 이들을 구별하시고 또 거룩한 직무를 감당케 하셨죠. 자, 그런데 이 앞선 열두 지파에 계수하는 방법과 또 이 레위 지파에 계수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어, 레위 지파를 제외한 열두 지파의 수를 계수할 때 이십 세 이상 남자를 계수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레위 지파를 계수할 때는 일 개월, 태어난 지 일 개월 후 된 남자를 기준으로 계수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왜 이십 세 이상을 계수하게 하셨고 왜 레위인은 일 개월 된 이후 된 이런 사람 남자를 계수하게 하셨을까요? 목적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두 지파에 계수하는 남자의 수, 남자는 이 목적, 남자의 목적은 이 전쟁을 나갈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군대를 편성하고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를 계수하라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십 세 이상 되는 남자를 계수했던 것이고, 그런데 레위 지파 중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찾은 것은 대속의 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레위 지파는 군사 집단이 아니라 예배 공동체의 지파라는 것입니다. 열두 지파는 전쟁을 위한 숫자라고 한다면 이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속한 생명의 숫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앞선 십삼 장, 아, 앞선 삼 장 십삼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다른 지파의 장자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태어난 순간부터 장자를 대신하는 그러한 지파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일 개월일까요? 태어나자마자가 아니라 왜 일 개월일까요? 어, 구약 전통에서 볼 때 일 개월은 생명으로 인정되는 최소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아 사망률이 많았다라는 것이죠. 고대 근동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 옛날 호적을 잘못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백 일이라는, 어, 기념하는 우리 잔치가 있었던 이유도 백 일 안에 많은 아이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이처럼, 어, 일 개월 넘겼다라는 것은 생존이 확정된 생명이기 때문에 이 일 개월 이상 된 아이부터 계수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은 태어난 순간부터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공동체적으로 인정되는 이 생명 단위로 계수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전쟁에 쓰실 사람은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남자였고, 또, 어, 이 레위 지파는 예배에 속한 사람은 태어남으로부터 세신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위 지파가 태어난 순간부터 어떤 특별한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시켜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도 무엇을 하기 전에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존재가 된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믿는 자들은 깨닫는 것이죠. 아, 내가 주님께 속하였구나. 하나님께 속한 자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왜요? 에베소 일 장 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택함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아는 것, 이것이 복음이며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의 인구 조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깨닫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이 가나안 땅에 입성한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저절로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자신의 정체성에 어울리는 믿음과 인격을 소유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셨습니다. 근데 이 훈련 가운데, 이 프로젝트 가운데 레위인이 쓰임 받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책임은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소유된 백성으로서 분명한 이 정체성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때로 우리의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성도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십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하나님은 레위 자손을 종족과 그 가문에 따라 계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게르손 종족, 또 고핫 종족, 므라리 종족, 이렇게 그들을 나누시고 각기 다른 임무를 주셨습니다. 게르손 종족에게는 이런 임무를 주셨죠. 성막과 장막의 덮개와 뜰의 휘장, 그리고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휘장문과 이 모든 것에 쓰이는 줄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고핫 종족은 증거궤와 상, 등잔대, 제단과 성소에 쓰는 기구들, 휘장과 여기에 쓰이는 모든 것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널판과 기둥과 받침 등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관리했다라는 말은 그냥 그걸 보는 것이 아니라 이동할 때 자기에게 주어진 그것들을 다 들고 이동을 하고 또 그것을 설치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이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감당해야 했던 역할은 어쩌면 고되고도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광야를 떠돌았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성막과 제단을 설치하고 철수하는 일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 모두를 대표해 감당했던 그런 일들이란 것이었죠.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종족별로 가문별로 나누어 이 계수하게 하시고 그들의 직무를 구체적으로 지시하신 이유는 그들의 존재와 의미와 존재와 의미와 사명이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냥 너 이거 해 저거 해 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각각에 맞게 또 각각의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그 일들을 섬기고 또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서 수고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 거룩함을 고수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또 우리 공동체에서 내가 무엇을 섬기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한 것이며 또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공동체를 위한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겠습니다. 가나안을 향한 이스라엘의 행진은 위대한 지도자의 지도력과 뛰어난 놀라운 지도력을 위해서 이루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강력한 군사력이나 경제력의 결과도 아닙니다. 그들이 광야길을 그렇게 힘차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그렇게 오랫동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 힘은 그 가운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바로 이 힘의 근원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던 것입니다. 광야같이 척박한 이 세상에서 천국을 향해 행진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이 나와 지금 동행하심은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줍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이, 힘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맡겨주신 그 임무, 거룩한 사명, 또 우리가 이 존재의 이 모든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며 하나님이 주신 그 힘으로 말미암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는 것을 깨달으시고 또 오늘도 맡겨진 그 사명을 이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주신 힘을 더 달라고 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